안녕하세요. 수강초서당입니다. 한 3시까지 정신없이 일 보고 또 막간을 이용해서 영상에 또 담을 만한 것이 있는가 한번 산에 와봤습니다. 여기는 신화들이 좀 많이 나오는 곳이고 간혹 괜찮은 개체가 나오는 그런 장소인데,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진청에 아주 먹엽이죠. 이렇게 진청에 이런 신화들 한번 살펴보면서 시간을 조금 보내볼까 합니다. 이것도 보면은 색상이 엄청 진해요. 무광질이면 조금 좋았을 건데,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잘 크도록 놔둬보고 또 주변을 한번 또 슬슬 한번 살펴봐야 되겠네요. 또 이쁜 게 또 새로 올라온 것이 있는가. 이렇게 신화들이 아주 예쁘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난초도 이렇게 많고요. 그래서 어떤 좋은 개체가 있나, 또 얼마 전에 또 어제 비가 또 많이 와가지고 또 뽑혀 나간 게 있는가 한번 살펴보면서 이렇게 다녀볼까 합니다. 아이고, 이거는 완전히 새엽이네. 이런 난초들이 아주 이쁘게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이쪽 기후가 어떻게 어떤 변화로 인해서 어떻게 난초들이 자라는지 한번 싹 살펴볼까 합니다. 난초들이, 신화들이 안 나왔던 것들이 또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가을 신화죠. 그곳이 이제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그냥 난초 자라기는 상당히 좋은 기후입니다. 날이 추워지고 그러면 뭐 오는 것도 있겠고 많이 그럴 텐데, 이렇게 예쁜 신화들 나온 것들 이렇게 바라보면서 더 즐겨보네요. 또 이건 새로운 생명의 탄생은 아주 예쁜 것 같아요. 또 한번 보세요. 낙엽을 뚫고 아주 그냥 올라오는데 손톱 요 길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여기가 남들이 자라기는 상당히 좀 그런 자리인데, 여기가 또 신화들이 엄청 많습니다. 얘도 뭐 특별한 건 없어도 이렇게 신화들 살펴보면서 다니는 것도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또 이것도 뭐 그냥 있어 보이기도 하고 없어 보이기도 하고. 에이구, 이건 떨어졌구나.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녀석들 한번 딱 살펴보네요. 아이고, 아이고. 자, 아이고, 일로 와봐. 자, 선명하게 한번 잡혀봐라. 옳지. 이렇게 아주 작은 신화들이 좀 여기저기 좀 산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들 한번 살펴보고, 아, 이거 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돌출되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또 다시 흙을 덮어주거나 아니면은 좀 더 깊게 손으로 이렇게 파가지고, 그것도 생강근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이구, 생강이 많네. 이렇게 해서 다시 개월나게 자라라고 이렇게 덮어주고 지나갑니다. 아, 여기도 보니까 신화가 네 촉은 또 나와 있네요. 그냥 이렇게 아주 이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영상 한 요렇게까지만 찍고 어디 또 볼만한 신화들이 좀 나왔는가 한번 또 자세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신화가 또 솔찬히 나왔네요. 그냥 이렇게 신화들이 아주 이렇게 예쁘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건 또 뭐냐. 아이고, 여기는 또 밤나무가 좀 있어 가지고 밤 주우시는 분들이 가끔 들어와서 살펴보는 자리라 어떨 때는 막 밟고 지나가신 것도 있고 좀 상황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한번 또 지나가 보네요. 아, 또 이쁜 거 하나 나왔으면은 영상 딱 찍고 <coughs> 보기 좋을 텐데 아직은 잘 안 보이네요. 그냥 신화들만 나와 있는 것만 보고, 어이구, 운지버섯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다니면서 아, 난초들 이쁜 거 있나 쭉 살펴봅니다. 아, 이렇게 자연이 키운 이 난초들 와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이쪽에도 보면, 어이구, 이건 또 뭐야. 와, 이런 것도 있네. 아, 이렇게, 오, 이거는 뭐 아주 그냥 빳빳하니 이렇게 오가져 가지고 꼭 두화변처럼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요건 한번 살짝 한번 뽑아 볼까요? 여기는 부엽이 좋아 가지고 뿌리들이 많이 깊게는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어유, 생강근인데, 야, 요것도 하나 또 목엽에 약간 좀 오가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가져 있죠. 야, 이거 잘 키우면 좀 키워볼 만 하겠는가? 이렇게 끝도 한번 빼쭉하고, 요건 한번 좋은 자리에다 옮겨 놓고 한번 또 자라는 모습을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또 하나 뽑혀 있네. 이렇게 나와보면 이렇게 뽑혀 있는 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 자리에다가 딱 심어주고, 요거는 좀 체포를 해서 좀 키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무광질에 오가지고 예벽도 아주 상당히 좋네요. 아, 난초 하시는 분들 까랑까랑하다 그러죠? 예, 잎이 아주 상당히 까랑까랑한 그런 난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여기서 잘 자라라고 네, 뜨고, 요 난초는 생강근이거든요. 생강에서 올라오고 이렇게 돼 있는 난초인데, 이건 아마 좀 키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강초서당이었고요. 저 지나다니면서 또 이쁜 난초들, 또 이런 환경도 있다라는 거 볼만한 데 있으면 또 챙겨서 영상 담아 가지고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수강초서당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강초서당입니다. 아이고, 조금 돌아다녔더니 아이고, 몸이 빡시네요 그냥. 아, 여기는 이렇게 바닥이 단단한 그런 지형인데, 여기 또 신화들이 또 많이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한번 또 살펴보고 있네요. 아, 아이고, 이렇게, 아, 이거 굉장히 박엽이네요 그냥. 이렇게 누가 밟았는지 이렇게 힘들게 자라고 있네요 그냥. 그래서 보니까 여기 또 신화들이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바닥에 자세히 봐야 보이는 그런 난초들이기 때문에, 어이구, 요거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살짝 담아 봅니다. 자, 이거 생강초 삼형제인데, 아, 셋 중에 어떤 게 또 볼만한지. 여기는 바닥을 잘 이제 딛고 다녀야 됩니다. 원체 이렇게 소형 개체에 난초들이 올라오는 곳이라, 이렇게 보시면 손톱 한 마디 정도 사이즈의 그런 난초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야, 요건 아주 아주 엉팡지게 생겼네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너무 작은 개체들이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요것들은 이제 잘 이제 누가 밟지 않고, 아이고, 이건 단역 같은데 꼭 분위기가 누군가 이제 밟지 않고 이곳에서 잘 자라도록 이렇게 열어놔두면 좀 뭐랄까 좀 여기 뭐 있는가 보네 하고 사람들이 요 자리는 또 안 밟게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또 어떤 분은 또 여기도 밟고 지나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놔두고 가면 안 밟고 이렇게 잘 또 지켜내더라고요. 야, 이거 옹골지게 아주 그냥, 아이고 안 잡히냐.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아주 예쁜 단역 같은 그런 생강촉이 하나 딱 올라왔네요. 그냥 이런 거는 가만 놔두고 좀 더 키워가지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놔두면 누가 또 안 밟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 관리해 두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쁘다. 야, 조그만 것만 보고 다니려니까 진짜 눈이 빠질 것 같네요 그냥. 그래서 이건 구촉인가 보다. 구촉인데도 난초가 이렇게 예뻐 보여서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네요. 진짜 올해 생강근들 엄청 나왔네요. 그냥 이쪽에도 보면 이렇게 아주 손톱만한 그런 개체의 난들이 여기저기 좀 막 나와 있네요. 그냥 여기서 가만히 앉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는 재미가 또 쏠쏠하네요. 그냥 해서 이렇게 좀 더 살펴보다가 또 이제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낮은 지역이라 뭐 하산할 것도 없고요. 그냥 왔다가 한번 아이들 쭉 한번 살펴보고 지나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난초들은 바닥에 많은데, 야, 어디 앉아서 또 뭘 살펴봐야 될지를 아주 그냥 모를 정도로 난초들이 여기저기 지금 막 나와 있네요. 그냥. 오늘은 모기도 없고요. 뭐 날파리도 지금 안 날아다니는 것 같고요. 아주 그래서 보기는 아주 좋습니다. 다니기도 좋고. 저번 주까지만 해도 진짜 산에만 들어가면 눈에 날파리도 막 들어오고요. 그냥 입에도 막 들어오더라고요. 네, 이렇게. 그래가지고 다니기 많이 힘들었는데 아주 지금은 상황이 좋습니다. 아이고, 이런 날만 쭉 됐으면 좋겠네요. 그냥 또 올겨울도 많이 춥대는데 어떻게 또 잘 또 견뎌야 될지. 이렇게 보면 난들이 이렇게 잘 숨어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쯤에는 제가 이제 보고 다니는 그런 밭자리들이 좀 있는데 그곳에 다니면서 또 난들도 이렇게 낙엽도 좀 덮어주고요. 이렇게 슬슬 다니면서 또 가을 준비는 또 어떻게들 하고 있는가 이렇게 덮어주기도 하고 하면서 좀 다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여기도 난초가 아주 이러고 있죠. 예, 이런 것도 자세히 한번 봐줘야 되는데 낙엽에 묻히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좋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딱 보면 그냥 메추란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잘 견디도록 이렇게 다독 거려주고 좀 움직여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난초들은 진짜 많네요. 그냥 어디다 눈을 둬야 될지 모를 정도로. 여기도 하나 있었네. 이렇게 눈에 보일 정도로 조그만 난초들이 많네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한번 쓱 살펴보고 또 영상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편집할까 편집 안 하고 그냥 쭉 올릴까 좀 고민 중에 있네요. 하여간 오늘 이렇게 영상 마치면서 여러분 또 한 주 또 고생 많으셨고요. 또 다음 주면 또 이렇게 10월도 또 끝나가는 것 같네요. 그냥 다음 주 한번 보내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주 하루인가 이틀인가 남았네요. 10월의 마지막 날. 그리고 또 10월이고 그래가지고 아이고 이렇게 한번 보는데 아이고 힘드네요. 그냥. 하여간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새로운 한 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강초 서당이었습니다.